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예쁜 꽃 몇 개만 분양해 볼까 합니다. 이 아이는 유그루 센카고요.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고 또 삽수도 이렇게 예쁜 아이, 러시아 제라늄이고 이런 꽃대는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유그루 센카입니다. 유그루 센카 러시아 제라늄이라고 해요. 이 아이들 오늘 판매합니다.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이런 애들은 또 택배도 가능한데 좀 가격대가 있겠죠. 화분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원래 유그루 센카가 가격이 조금 나가는 아이예요. 두 포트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두 포트. 그리고 혹시 칸탕 매티가 필요하시는 분은 12호분이나 15호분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가격대 저렴하니까 선물이나 이런 거 하실 것 같으면 미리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짱짱하고 또 애목대로도 기를 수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크게 해놨기 때문에 삽수 따내고 애목대로 키워도 됩니다. 그리고 로얄 브라이드도 이런 아이가 있지만 또 로얄 브라이드도 이렇게 큰 아이 말고 10호, 12호분에 있는 아이도 한 세 포트 정도 분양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러시아 제라늄, 로얄 브라이드나 이런 거 구매하고 싶으면 문자 주시면 됩니다. 소프트 핑크 블러썸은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아이들은 여름에 이제 아직 꽃대는 안 올라, 아, 꽃대 올라와 있네요. 꽃대가 숨어져 있어요. <laughs> 이렇게 숨어져 있지만 이제 꽃이 곧 피겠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스윗 로맨스는 이렇게 큰 아이고요. 이런 아이는 여러분들이 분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스윗 로맨스예요. 스윗 로맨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짱짱하고 예쁜데 AY 오렌지 크리미도 이렇게 또 한 포트 있고, 삽수도 굉장히 좋고, 얘들이 이제 10호분에가 아니고 9호분에 있는데 얘들은 집에 데리고 가면 분갈이를 해서 큰 화분에 분갈이를 해서 키워야 해요. 분갈이를 해서 오렌지 크리미입니다. 프리티 페티코트 이런 아이도 꽃이 피어 있고요. 이렇게 적은 아이는 가격대가 조금 저렴하고 또 조금 큰 아이는 가격대가 그렇게 또 비싸지 않아요. 좋을 사랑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좋을 사랑. 얘는 노사린다.
초보자들이 키우기에 굉장히 좋은 아이 노사린다인데요. 삽수가 여기 하나 이렇게 돼 있지만 이렇게 예쁜 아이기 때문에 구매를 해서 키워도 괜찮을 듯 합니다. 노사린다라고 해요. 삽수도 예쁘고 12호 화분에 있는 아이 노사린다라고 합니다. 볼드 다이아몬드 웨딩 이렇게 또 쭉 커 있는 아이도 있고요. 룰라도 이렇게 꽃대가 크고 꽃대 올라온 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내가 노얄 브라이드 이야기했는데 노얄 브라이드는 이런 아이 있습니다. 노얄 브라이드라고 해요. 러시아 제라늄. 또 혹시 또 이 아이는 누굴까요? 이런 아이들은 수지 부티 같은 아이, 이런 아이는요, 꽃대가 주렁주렁 올라와 있는 아이거든요. 주렁주렁 올라와 있는 아이, 수지 부티라고 합니다. 어저께 또 제가 메들레종을 이야기했는데 메들레종도 러시아 제라늄 조금 전에 쇼트에도 올렸죠. 메들레종 이런 아이 3포트 정도 있습니다. 3포트 정도 있고 삽수도 좋은 아이고요. 빛나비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 있는 아이, 빛나비 꽃도 굉장히 예쁘죠. 빛나비도 적은 사이즈가 아닌 얘는 10호분에 있는 아이, 8호분에 9호분에 있는 아이, 완소봄봄, 완소봄봄, 완소봄봄이고요. AY 이루다는 10호분에 있는 아이. 여러분들이 받았을 때 화분이 굉장히 적다는 그런 느낌은 안 들 거예요. 초보자들은 잘 몰라요. 이게 화분이 왜 이렇게 적은 게 왔어 그럴까? 그렇지만 이 아이들은 적은 화분이 아니고 제라늄에 맞는 <laughs> 아이들이에요. 제라늄 그 꽃에 맞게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적다고는 그렇게 안 합니다. 이 아이는 메들레종 툰지 이렇게 조그만 아이가 확인이 돼야 할 것 같은 아이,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꽃이 펴보면 알겠습니다. 블루밍 투투, 블루밍 투투, 블루밍 투투도 꽃이 예쁘죠. 이런 아이 블루밍 투투입니다. 10호분에 있는 아이, 10호분에 있는 아이예요. 10호분, 10호분.
좀 약해서 이 아이는 아사르 나르터르, 나르터르? 나르러스, 아사로 나로티르, 아사로 나로티르. 이건 이름이 어려워서 빼놓을게요. 나중에 다시 확인. 지아미스유, 지아미스유도 꽃볼이 굉장히 예쁘고 삽수가 이렇게 예쁜 아이는 지아미스유입니다. 클라벨, 클라벨이에요. 이 아이는 클라벨, 클라벨이고 꽃띠는 이렇게 올라와 있는 아이 클라벨이라고 해요. 이름이 없는 아이는 보니까 지아로즈처럼 꽃이 돼 있는데 핑크빛이라서 잘 모르겠어요. 얘는 많이 사신 분한테 한 포트 선물 드릴게요. 핑크 다알리아, 핑크 다알리아도 있고요. 백티스 스노우, 백티스 스노우입니다. 백티스 스노우, 스텔라 제라늄, 백티스 스노우. 솔메이드, 솔메이드도 삽수가 좋고 이렇게 있는 아이, 이런 9호분에 있는 아이입니다. 9호분 솔메이드라고 해요. 솔메이드. 그리고 꽃이 이렇게 길게 올라와 있는 아이는 너랑 나랑, 너랑 나랑, 너랑 나랑이라고 해요. 조울 러블리 로즈, 조울 러블리 로즈, 조울 러블리 로즈라고 합니다. 조울 러블리 로즈예요. 이 아이는 아랑무진 같기도 해요. 핑크 클라우드, 핑크 클라우드도 이렇게 짱짱하게 올라와 있고 이런 아이가 있습니다. 핑크 클라우드라고 해요. 핑크 클라우드입니다. 주댐, 주댐이 또 이렇게 꽃이 피어 있고요. 주댐이라고 해요. 주댐입니다.
클라벨도 이렇게 클라벨이 몇 개 있네요. 그리고 봄날엔도 꽃대가 숨어져 있어요. 살포시 숨어져 있는 아이. 봄날엔 골드립이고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면 굉장히 예쁘죠. 예쁜 봄날엔이라고 해요. 봄날엔은 3포트, 4포트 정도 있습니다. 소프트 핑크 블러썸은 이런 목질아이가 돼서 판매가 안 될 것 같고, 또 AY 하늘, AY 하늘도 판매 가능합니다. AY 하늘이라고 해요. AY 하늘이래요. 또 이 아이도 제가 오늘 한 포트 분양합니다. 마담 드 뽕파르트 이런 아이, 꽃대가 두 개 올라와 있고 이렇게 예쁘게 필 것 같죠? 이 아이도 꽃이 굉장히 우아하고 예쁘답니다. 마담 드 뽕파르트, 뽕파르, 마담 드 퐁파르트, 퐁파르드, 퐁파르드, 마담 드 퐁파르드라고 합니다. 조울연가, 조울연가도 이렇게 있고요. 조울연가입니다. 꽃대 올라와 있습니다. 또 삽수가 조금 예쁘고 큰 아이, 노엔 행복으로 채움, 꽃 인심이 좋은 아이죠. 노엔 행복으로 채움입니다. 그리고 이사마르스, 이사마르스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 있는 아이, 이사마르스라고 해요. 빌스 드림이 있고요. 빌스 드림, 앤틱 로즈, 앤틱 로즈입니다. 앤틱 로즈라고 해요. 또 에본이 이렇게 한 포트 있네요. 에본이라고 해요. 조날틱 에본입니다. 에본을 키워보실 분, 조날틱을 키워보실 분은 얘가 굉장히 싱싱하고 또 꽃 삽수도 예쁘네요. 에본입니다. 에본. 러시아 제라늄 로얄 브라이드, 로얄 브라이드라고 해요. 로얄 브라이드입니다. 여기서 한 5포트 정도 짱짱하고 9호분에 있는 아이 포션. 포션은 삽수가 굉장히 좋고 이런 아이예요. 그렇지만 얘가 9호분에 있기 때문에 집에 데리고 가면 한 일주일 있다가 분갈이를 하셔도 될 듯 해요. 한 12호 화분에 심으면 딱 맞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얘들이 짱짱하고 예쁜 아이네요. 포션은 두 포트 있습니다. 포션이라고 합니다. 포션이라고 해요. 포션. 얘 꽃도 올라온 아이. 피치 칵테일, 피치 칵테일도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피치 칵테일, 얘는 사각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비비 삐에트, 삽수가 예뻐서 얘는 비비 삐에트입니다. 비비 삐에트, 비비 삐에트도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삽수가 있고 이렇게 큰 아이 비비 삐에트예요. 그리고 삭스 딜렌 셀마, 유럽 제라늄 삭스 딜렌 셀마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 있는 아이는 한 5포트 정도 있습니다. 미즈하로 코랄, 미즈하로 코랄도 이렇게 있고요. 미즈하로 코랄이라고 합니다. 미즈하로 코랄. 혹시라도 칸탁 매티가 필요하시면 이런 아이들 이렇게 또 적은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적지만 그래도 삽수가 굉장히 예쁜 아이, 칸탁 매티, 칸탁 매티 이런 아이들은 가격대를 조금 더 낮춰서 여러분한테 분양을 해드리겠습니다. 칸탁 매티라고 합니다. 꽃대는 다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6월달까지 볼 수 있을 거예요. 칸탁 매티. 좋을사랑, 좋을사랑도 꽃대가 올라와 있고요. 좋을사랑. 에어프릴 스노우, 에어프릴 스노우도 꽃이 굉장히 예쁘죠? 에어프릴 스노우 같이 예쁜 아이. 또 이런 에어프릴 스노우라든가 또 비슷비슷한 아이가 솔레미오, 나다케이, 에어프릴 스노우 이런 아이들이 꽃뿔이 비슷비슷하고 화형이 굉장히 좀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파샤트도 이렇게 있고요. 파샤트라고 합니다. 시리아 모루가 이렇게 또 예쁘게 예쁘게 시리아 모루 꽃이 굉장히 예쁘죠. 스텔라입니다. 키즈 미소, 키즈 미소도 이런 아이 골드립이고 키즈 미소예요. 또 아랑아랑, 아랑아란 이런 아이 아랑아란. 도넛 걸프렌드, 도넛 걸프렌드 이렇게 삽수 예쁘고 이렇게 긴 아이 꽃대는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노지벨, 노지벨이라고 해요. 노지벨, 노지벨입니다. 이 아이는 송봄비, 혹시라도 조금 크고 조금 큰 향을 좋아하시는 분은 요 송봄비가요. 송봄비가 이렇게 자르는 자국이 여기 이랬지만 이렇게 큰 아이고 꽃대가 주렁주렁 열려 있는 아이 송봄비라고 해요. 송봄비입니다. 예쁜 아이죠. 잎수도 튼튼하고 예쁘고 목대도 이렇게 튼튼합니다. 송봄비, 송봄비. 그리고 로지벨 했고 푸어 더블 로즈, 푸어 더블 로즈도 이렇게 한 포트 있고요. 스텔라 조울 까미요 꼬르텔, 조울 까미요 끄르텔, 끄로텔, 조울 까미요 크로텔이라고 해요. 이 아이, 이런 아이가 두 포트 있네요. 조울 까미요 크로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두 포트, 스텔라 두 포트, 또 여기 시리아 모루도 두 포트. 이렇게 예쁜 아이. 시리아 모루는 골드립이고 또 이렇게 예뻐요. 그리고 튼튼해요. 얘들이 튼튼하고 짱짱한 아이 시리아 모루. 그리고 볼드 프린센스, 볼드 프린센스도 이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천천히 보시면서 혹시 필요한 거 있으면 구매하시면 돼요.
더 골초, 더 골초도 이렇게 있고요. 더 골초. 또 이런 아이는 도넛 줄리엣이 이렇게 꽃이 피어 있네요. 도넛 줄리엣. 도넛 줄리엣이라고 합니다. 도넛 줄리엣, 이런 아이 도넛 줄리엣이에요. 이 아이는 니사에스 메랄다, 니사에스 메랄다, 니사에스 메랄다라고 해요. 또 이쪽에 오니까 조울 신비가 이렇게 또 삽수도 예쁘고 이런 아이가 있네요. 조울 신비라고 합니다. 얘들은 지금 10호분에 심어져 있지만 집에 데리고 가면 요 아이들 이렇게 12호 화분에 옮겨 심어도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AY 봄비, AY 봄비는 이런 아이예요. AY 봄비라고 합니다. 어쩌너게 데니스도 꽃대가 이렇게 올라온 아이 데니스입니다. 데니스예요. 오늘 좀 많이 설명을 해드릴게요. 조울 사랑은 이렇게 큰 아이 조울 사랑, 조울 사랑이에요. 조울 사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조울 티나, 조울 티나, 조울 티나도 삽수가 예쁘고 이렇게 있는 아이 조울 티나예요. 메이킨, 메이킨도 이런 아이 메이킨이에요. 메이킨이라고 합니다. 메이킨도 12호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꽃대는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카시빈썸, 카시빈썸도 꽃대가 올라와 있어요. 삽수도 예쁘고 이런 아이 카시빈썸 12호 화분에 있습니다. 12호 화분. 얘는요, 노블 천일 동안이라는 아이인데요. 꽃이 이렇게 돼 있어요. 노블 천일 동안. 노블 천일 동안은 이런 아이 노블 천일 동안입니다. 이런 아이 노블 천일 동안입니다.
다이아 그리움, 다이아 그리움입니다. 다이아 그리움이라고 해요. 다이아 그리움은 세 포트, 두 포트네요. 두 포트 이런 아이 다이아 그리움. 잎수가 이렇게 커버린 아이는 다른 아이는 안 큰데 왜 얘는 이렇게 잎수가 커버릴까요? 들장미 소녀 캔디. 혼자 물을 다 마셔버려 버렸나 봐. 들장미 소녀 캔디요. 썸머 인디고, 썸머 인디고 꽃대 올라온 아이 썸머 인디고입니다. UV 비잔티움 꽃대 올라와 있고요. UV 비잔티움이 여기 또 한 포트 판매가 가능하겠네요. 꽃대 올라와 있어요. 이런 아이 UV 비잔티움이라고 합니다. UV 비잔티움이에요. 프리센스 연도 또 이렇게 한 포트 있고, 꽃이 예쁘게 달보드레, 달보드레요. 여러분 달보드레라고 해요. 달보드레 예쁜 아이 달보드레라고 합니다. 달보드레 이렇게 삽수도 예쁜 아이 달보드레라고 해요. 무럭무럭. 방실 미소도 와, 잎수가 왜 이리 크지? 얘들이 둘이만 완전히 두 사람, 둘이. 들장미 소녀 캔디는 저쪽에 있는 애는 짱짱한데 얘는 자기 혼자 물 먹고 이렇게 커버린 아이 들장미 소녀 캔디. 둘이 같이 물을 많이 먹고 큰 아이 방실미소. 이렇게 둘이가 너무너무 물을 많이 먹어버렸어요. 그래서 잎수가 쌈 싸먹어도 될 듯한 아이들입니다. <laughs> 쌈 싸먹어도 될 것 같아요. 마이펫 보리 걸빈 꽃 이렇게 피어 있고, 마이펫 보리 걸빈, 마이펫 보리 걸빈이에요. 마이펫이에요. 이런 아이 꽃 피어 있습니다. 노지벨이에요. 노지벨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온 아이 노지벨. 오늘은 제가 조금 많이 할게요. <laughs> 은비까비, 까비까비, 은비까비. 은비까비는 여러분들이 고전이라서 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은비까비가 있어요. 은비까비 예전에 무슨 동요 또 이런 그 만화 영화에 나오지 <laughs> 않았나 싶습니다. 이런 아이.
이 안은 빌스 레이디 체온거. 어저께 빌스 레이디 좀 적네. 아랑무진, 아랑무진도 꽃대가 올라와 있고요. 아랑무진이라고 합니다. 스프링빛 왈츠 이런 아이 꽃대 올라와 있고요. 와인 벨벳, 와인 벨벳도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 아이 와인 벨벳이라고 합니다. 시리션사인이라고 해요, 여러분. 시리션사인입니다. 오늘 또 비가 오니까 지하 딜렌2 혹시나 또 꽃 이렇게 보시고 구매하고 싶은 거 있으면 여러분께서 천천히 보시고 찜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누드웍스 버거 플레이, 누드웍스 버거 플레이라고 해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운치 있게 또 차도 한 잔 창가에 앉아서 차도 한 잔 마셔보시고 또 멍도 때려보고 꽃도 베란다에 있는 또 꽃도 한 번씩 잘 살펴보시고 그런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